박용훈 기자의 지붕 뚫고 역주행곡 만나보겠습니다.
예. 예.
예.
마침 오늘이 이제 개편 이제 첫 방송이잖아요.
네네.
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제 팩트인스타와 또 이 그 음원 역주행곡 이 코너가 정말 이 밴드처럼 장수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음.
어허.
제가 정말 고심고심해서 선정을 해봤습니다.
어허.
그래요?
네.
이 특색 있는 이제 록 사운드로 무려 20년간 밴드 씬을 꿋꿋하게 지켜오고 있는
<gasps> 응?
이야.
허클베리핀의 누구인가라는 곡 들려드릴까 합니다.
아.
이 마크 트웨인 소설이 아닙니다.
어.
아.
밴드입니다.
저는 허클베리핀 알고 있었는데 데뷔한 지 20년이나 된지는 지금 처음
예.
이야.
알았어요.
예, 20년이 됐습니다.
아, 근데 진짜 신기한 게 사실 웬만한 가수들도 20년을 채우기가 되게 힘든데
벌써. 예.
네.
인디씬에서 밴드가 20년이면 정말 대단한 거 아닌가요?
예. 이 사실 그 척박한 이 인디 씬에서 오랜 시간 이제 활동을 해왔다는 것만으로도 사실 대단하지만 그래도 이 밴드의 진가는 뭐니 뭐니 해도 사실 음악 그 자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네네.
네네.
아.
이 사실 국내 음악 전문가들이 선정한 대한민국 100대 명반에 무려 앨범 2장이 올라가 있습니다.
네.
오, 야.
진짜.
그럼 엄청난 겁니다. 진짜.
와.
예, 대단한 겁니다, 진짜.
대단하다. 예.
음.
그래서 제가 정말 기분 좋은 마음으로 정말 팩트인스타가 롱런을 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허클베리핀을 소개하겠습니다.
이야.
네네.
오.
예.
<laughs> 하여튼 이제 뭐 밴드의 이제 역사를 이제 조금 이제 거슬러 올라가 보면 이 지난 이제 97년에 결성돼서 98년 이제 데뷔 앨범 18일의 수요일을 이제 발매를 했고 이제 3인조예요.
네.
그 이기용이 기타와 보컬, 그다음에 이소영이 보컬과 신스, 그다음에 성장규가 기타와 신스 드럼, 프로그래밍을 맡고 있습니다. 그 데뷔 당시부터 이제 확실한 자신들만의 음악 세계, 그 날건 느낌에 좀 끈적하고 이제 빈티지한 록 사운드를 들려주고 있는데 그 허클베리핀 팬들 사이에서는 한 번도 못 들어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들어본 사람은 없다고 할 정도로 강력한 여운을 남기는 밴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음.
그 지금 이제 흐르는 음악이 오늘의 그 역주행곡 누구인가인데요. 그 지난 12일에 허클베리핀이 무려 7년 만에 내놓은 정규 6집 앨범 오로라 피플의 타이틀곡이에요.
와.
약간 이제 록이라기보다는 이제 팝 장르의 느낌의 곡이고 단순하지만 좀 단순한 비트지만 좀 그 사운드 자체는 굉장히 웅장해요. 특히 그 이기용과 이소영의 그 전매 특허인 몽환적이면서 좀 우수에 찬 보컬이 정말 매력적입니다.
비디오가 일단 너무 좋네요.
예, 그렇습니다.
아, 좋다.
저는 또 이 곡을 들으면서 이제 사실 그런 생각을 떠올려 봤어요. 망망대해에서 올려다보는 겨울밤의 하늘.
아.
그런 풍경이 떠올랐는데 여러분들께서는 이 곡이 어떤 풍경으로 다가갈지 정말 궁금합니다.
네. 음.
허클베리핀의 그 누구인가, 이 곡에 빠져들게 될 당신은 누구인가, 꼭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어어. 어. <gasps> 와. 비디오 진짜 좋죠.
아, 좋은데요?
와, 너무 좋아요.
박 기자는 누구예요?
아.
예, 저는 저기 소울 깡패?
예. 어허, 좋아요.
<laughs> 예.
예. 아니, 여기 이사를 왔는데 터가 잘 맞나 봐요.
네. 예.
왜냐면 이사 왔는데 꿀렁꿀렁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사 잘 왔네. 예, 예.
기운이 굉장히 좀 나는 것 같습니다.
아, 저도 그래요.
아니, 뿌리를 예, 잘 내리네. 저도 문득 저 누구인가 들으면서 야, 우리가 요 1층으로 이사 오길 잘했다 그 느낌이 들더라고요. 문득.
누구인가를 딱 들으면서 기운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어허. 아니, 터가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뭐 이제 허클베
멜로디가 그냥 계속 중독성이 있네.
아주 제가 이것 때문에 밤잠을 설치고 있어요.
예.
진짜요?
계속 누구인가만 들고 있습니다.
어허, 그래요?
<laughs> 그래서 예.
저도 그럴 것 같아요. 근데 음악 되게 좋아요.
어허.
그 허클베리핀 멤버들이 이제 최근까지 제주도에서 이제 생활을 했는데 그래서인지 몰라도 이번 앨범에 이제 그 자연에 대한 경외감, 그다음에 뭐 신비로움 이런 것들에 대한 그 생각을 담아냈다고 하는데 사실 그 이번 앨범에 대한 얘기를 직접 한번 들어보셔야 되는데 정말 그 이번 인터뷰 정말 재밌습니다.
아, 그래요?
한번 기대 한번 해보시죠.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허클베리핀입니다.
허클베리핀입니다. 기존 허클베리핀의 그래도 스타일이 많이 녹아져 있어요. 16비트 리듬에 조금 이렇게 걷는 듯한 편안한 비트를 즐기실 수 있는 그런 곡이라고 생각합니다.
목소리가
진짜 좋아요.
그건 참 재미없는 설명인 것 같아요.
누구인가? <laughs> 누가 기침 소리를 냈는가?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어? 허클베리 핀의 누구인가는 그래서 빛을 향해서 가는 여행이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앨범 제목이랑도 일맥상통하는 면이 있네요. 왠지 오로라를 찾아갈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나고요.
데뷔 20주년이라고 하는데 사실 별 느낌 없어요.
그냥 뚜벅뚜벅 걸어온 느낌? 앞으로 30주년, 40주년, 50주년 이런 날들이 더 오기만을
아, 좋다.
자, 우리가 패티김이 될 때까지, 우리가
기다리겠습니다. <laughs> 나훈아 선생님 될 때까지.
음악계의 조용필이 될 때까지.
목소리들이 좋네.
너무 대단하신 분들인 것 같아요.
허클베리핀에게 음악이란 만드는 소리들이 되게 신기하게 어딘가로 퍼져나가서 누군가에게 들리는 그게 너무 환상적인 일이라고 생각해요. 작은 곡선 하나들이 모여서 모여서 만들어진 사운드가 누군가에게 들어가서 들려서 그 사람들 기억에 남는 것.
음악이 좀 건드리긴 하죠. 음악은 타임머신처럼 순식간에 오래전에 어떤 기억으로 단번에 거슬러 올라가기도 하고, 또 아주 먼 곳까지 음악을 듣는 순간에 이동도 하고.
음.
네.
그리고 저희 항상 연말에 하는 옐로우 콘서트 올해도 합니다. 네.
12월 22일 날 허클베리 핀의 단독 공연이 열립니다. 아주 격렬한 감정부터 아주 환상적인 감정, 그리고 또 아주 따뜻하고 사랑스러운 감정까지 감정의 엄청난 블록버스터가 펼쳐질 거예요. 아마 정신없는 공연이 될 테니까 여러분들 한번 경험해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laughs> 진짜 가보고 싶네요.
기대해 주세요.
팩트인스타 여러분, 허클베리 핀의 이번 새 앨범을 통해서 꼭 그 멋진 우리가 만들어 놓은 그런 여행 경험하시는 그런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저희를 불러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인사해 빨리.
감사합니다.
허클베리 핀이었습니다. 팩트인 스타!
감사합니다.
역시 20년을 함께한 밴드답게 합이 되게 좋아 보여요.
네네. 네네. 예.
이 사실 그 허클베리 핀은 이제 그 인디씬 부흥기를 이끈 그 인디 1세대 밴드인데 정말 사실 그 경제적인 문제나 또 여러 문제 때문에 사실 뭐 20년간 밴드 활동을 계속 해왔던 게 정말 쉽지 않았다고 합니다.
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예.
하지만 이제 제주에서 몇 년의 시간을 보내면서 위안을 얻게 됐고 다시 이제 음악을 하는데 힘을 얻게 됐다고 하는데 정말 그 인디 1세대 밴드에서부터 정말 많은 밴드들 사실 쉽지 않은 정말
네.
네네.
생활을 하고 있는데 정말 그 TBS 팩트인스타 음원 역주행고가 이들에게 이런 기회를 마련해줬고 정말 이렇게 마련해주면서 정말 아름다운 스토리가 계속 펼쳐져 나가는 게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네. 네네. 예, 예. 예. 예.
TBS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저분들이 또 이야기하셨듯이 뭐 걷자. 예, 걷다 보면 또 가죠. 뭐, 예, 멈추지 마십시오.